안녕하세요. 카데이 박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 입이 얼어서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얼어도 할 거는 해야죠.
맞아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어떤 차량인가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BMW X6 차량입니다. 차량은 2021년 7월 저희 카데이를 통해 출고된 차량입니다.
그렇죠. BMW X6 30d 디젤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네.
진짜 딱 봤을 때 호스가 되게 어마어마한 차량인 것 같아요.
맞아요.
참고로 이제 요즘 출고되는 차량들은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에서 몇 가지 이제 옵션들이 좀 빠진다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자, 일단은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저희
저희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차량이 뭐였죠?
<laughs> 5302 피디님 차량이죠.
5302. 그쵸, 그쵸.
네.
그때 이 앞에 있는 그릴 이름 제가 말했던 것 같은데 혹시 기억나요?
네, kidney 그릴.
맞습니다. kidney 그릴이죠.
<laughs> 네.
이 X6 차량을 제일 처음 봤을 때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오각형으로 된 kidney 그릴이에요.
네. 맞아요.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멧돼지 모양 같이 생겼습니다.
멧돼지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뭐 그냥 돼지는 아닌 게 다행인 것 같은데, 뭐 멧돼지든 코뿔소든 어쨌든 이 kidney 그릴이 이 kidney 그릴 사이사이로 LED가 들어오는데 실제로는 이게 지금 낮이라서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네. 아. 네.
이게 밤에 보면 진짜 이쁜데 오로지 이 BMW X6 차량에만 적용이 된 기능이라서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근데 여기 그릴이 무광으로 처리가 돼 있네요.
이 BMW X6 차량은 조금 독특하게도 대부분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무광으로 좀 처리가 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차량이 전체적으로 되게 커 보이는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그때 본 것처럼 여기 파란 색깔 멀리 보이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 이름 뭔지 기억해요?
아니요?
레이저 라이트라고 하는데
<laughs> 레이저 라이트.
지금 출고하는 2022년식 모델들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이제 장착돼서 나오는데 이 차량은 아쉽게도 그 옵션이 좀 빠졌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엔젤 아이 주간 주행등이라고 해서 요렇게 이걸 뭐라고 하냐, U자 U자 모양으로 생긴 이제 엔젤 아이 주간 주행등이 들어오는 모습이고, 레이저 라이트가 좀 빠져 있어서 라이트가 조금 심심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
요렇 웃는 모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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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전면부는 약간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화난 좀 멧돼지를 닮았다라는 얘기를 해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실제로 제가 봐도 멧돼지를 닮은 형상을 하고 있는데 전면부는 이렇게 좀 포스가 강력한 모습의 BMW X6입니다.
네.
자, 측면부 보실게요.
네.
측면부는 전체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저 이거 알아요.
뭐를?
요거. 쿠페형 SUV 아닌가요?
맞아요. SUV지만 뒤쪽에 이제 루프 라인을 쿠페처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길어 보이고 날렵해 보이는 것 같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또 보이실 게 휀더 부분이 있어요.
네.
이 휀더 부분에 이제 이 에어 인테이크라고 있는데
아, 이거요? 왜 또 막혀 있는데요? <laughs> 네.
막혀 있죠. 이게 폼으로 달아놓은 것 같아요.
<laughs>
실제로 기능은 안 한 것 같고, 이쪽 말고 이 뒤쪽에도 있는데
네. 뒤에. 아, 이건가요?
뒤쪽에도 역시나 막혀 있죠.
얘도 막혀 있네요. 얘 폼인가요?
이게 <laughs> 왜 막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진짜 폼으로 봤을 때 폼으로 달아놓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디자인으로 만들었군요.
그렇죠. 디자인으로, 폼보다는.
그렇군요. 휠이 좀 큰 것 같아요.
맞아. 휠은 21인치 Y 스포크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오.
안쪽에는 이제 M 스포츠 브레이크 역시 장착되어 있고, 확실히 21인치 정도 되는 휠을 보니까 맞죠?
네. 네. 좀 웅장해요. 확실히 크고.
크고 웅장한 느낌이 들고요.
네네.
21인치 휠은 이번에 처음 보죠?
네, 맞아요.
리뷰하면서.
<laughs>
이게 그 전에 저희가 봤던 휠들은 대부분 18인치, 19인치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맞아요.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확실히 차는 휠이 커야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간지가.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확실히 쿠페형이라 그런지 뒷라인이 좀 섹시하게 빠진 것 같아요.
후면부는 좀 어때요?
마치 저처럼.
<laughs> 그래요.
<laughs>
이 X6의 뒷모습은 진짜 깔래야 깔 수 없는 멋진 라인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맞아. 이런 굴곡진 부분들이 진짜 그 로봇의 그런 근육질의 로봇 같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볼륨감이 굉장히 잘 느껴지게 이런 라인들을 잘 살려서 입체적으로 보이게 디자인을 한 것 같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양쪽에 이제 듀얼 머플러
아, 여기 있군요.
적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가짜 에어 인테이크도
에어 인테이크.
달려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귀엽게 에어 스포일러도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네. 귀엽네요. <laughs> 네.
자,
그럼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는 너가 여시고요.
아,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laughs> 이거 어디 있죠?
잘 찾아서 트렁크 멋있게 열리네요.
짐이 있네요.
짐이 있죠.
네.
차주분께서 이제 당연히 짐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네.
이 차량은 아무래도 세차가 좀 아니다 보니까 트렁크에 어느 정도의 짐이 좀 있을 수 있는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래도 짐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트렁크의 그런 넓이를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신박한 생각을 <laughs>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고요.
네.
어쨌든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 있어서 차체를 높이고 낮추고를 여기서 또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이쪽에 이제 에어 서스펜션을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내리면 실제로 서스가 내려가서 차체를 조금 낮춰서 짐을 꺼내기 쉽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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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요.
신기하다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덮개를 접고 펴고 나중에 뺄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트렁크의 넓이는 어때요?
이 정도면은 차박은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조금 크기 자체는 실망이에요.
차박이요. 크기는 아무래도 좀 BMW X6 차체에 대비해서 트렁크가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차에 누워보는 거는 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요.
<laughs> 좋아요.
이쪽에 있는 버튼들 역시 이제 폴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버튼이고, 여기에 비상약도 있고요.
네. 구급 비상약. 네. 여기도 뭐가 없네요.
이쪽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은 골프백 한 3개 정도? 3개 정도는 대각선으로 넣으면 들어갈 것 같긴 합니다.
3개 정도? <laughs>
직각으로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닫아볼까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
닫히는 소리가 약간 좀 싼마이 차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해요.
뭔가 쾅. <laughs> 약간 있네요. 원래 스륵 닫히는.
그쵸. 툭 하고 닫혀야 되는데 탁 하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전체적으로 이제 외관은 지금까지 나온 차들 중에서 저는 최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우 씨는 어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혹시 얼마인가요?
이 차는 한 1억 1천.
아, 네.
<laughs>
알겠죠. <laughs> 이 시트가 전에 탔던 거랑 느낌이 좀 다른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시트 좀 느낄 줄 아시나요?
오. 오. <laughs>
이 차량은 이제 메리노 가죽으로 만들어진 시트인데 앞으로 나오는 차량들은 이제 메리노 가죽 대신에 버네스카 가죽으로 변경이 된다고 해요.
네. 색깔이 레드 색상이라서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인테리어들은 조금 평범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1억이 넘는 차인데 뭐 기존의 X5나 아니면 뭐 X4랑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은.
네. 1억이 넘는 차인데 그렇게 세련되거나 이쁘다 하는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BMW도 인테리어가 좀 바뀔 때가 된 것 같은데 지우 씨는 여기 인테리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저는 이 기어 이 부분이 예쁩니다. 크리스탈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게 BMW X5 이상급부터 들어가는데 크리스탈 조그 다이얼, 그리고 크리스탈 변속 레버, 그리고 이게 스타트 버튼도 전부 다 이제 크리스탈로 만들어졌죠.
네. 아, 여기도요. 네.
그 유명한 스와로브스키 알죠?
아, 그 백조 모양 보석.
<laughs> 맞아요.
<laughs> 액세서리 있는 그거요.
스와로브스키랑 이제 협작을 해서 만든 이제 크리스탈이라고 하고, 확실히 이 지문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묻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곳 중에 딱 한 군데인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laughs> 딱 한 군데.
나머지는 다 평범한데
진짜 지문이 안 묻어요. 어머. <laughs> 아,
크리스탈이라서. 그리고 밤에는 요게 이제 X자 부분에 불빛이 들어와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해요.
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이쪽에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어댑티브 이렇게 주행 모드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있고, 그리고 컵 홀더는 냉온 컵 홀더는 아니고요.
아, 여기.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저 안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네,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곳인데 제가 보기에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인가요? 네.
이쪽은 요즘에 좀 나오는 BMW 차량들은 또 저것도 빼서 나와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이 작은 화면, 네, 이 화면을 통해서 애니메이션들이 좀 나오는데 통풍이나 열선 같은 것들,
아, 요거요? 귀여워요. 네. 오, 잠시만요. <laughs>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보니까 또 세심하게 또 배려를 하는 모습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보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대시보드 쪽 같은 경우에도 가죽으로 잘 마감이 된 것 같은데, 이쪽에는 이게 센사텍 가죽이라고 해서
네. 네. 네.
고급 가죽을 좀 사용을 한 느낌이 좀 들고요.
네.
그리고 알루미늄 패턴이 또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느낌이 그렇죠.
한 깔끔하다?
딱 그 정도.
<laughs> 네.
막 엄청 튀거나 아니면 또 엄청 저품질의 자재를 쓴 것 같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진 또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낮이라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12가지 색상으로 변환이 가능한 ambient 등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도어까지 들어오게 되고, 여기 보시면 빨간불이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네. 아, 네. 아, 네.
이거는 이제 차문이 열려 있다.
아, 오.
이렇게 또 세심하게 또 배려를 하는 모습도 또 있고요.
신기하네요. 네.
그래도 ambient는 역시 벤츠가 갑인 것 같습니다.
네. 아, ambient는 벤츠가 더 이쁜가요?
실내는 벤츠가 갑이에요.
네. 오.
아마 이제 벤츠 차량도 곧 리뷰를 하게 될 건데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아, 네. 빨리 타보고 싶어요, 벤츠.
이쪽에 보시면 M 스포츠 스티어링 휠, 다른 건 없고요.
아, 네.
똑같아요. 네.
<laughs>
12.3인치 디스플레이 계기판, 그리고 12.3인치 또 디스플레이도 있는데, 이 모델은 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 앞으로 출고되는 차량들 중에서 P0-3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터치 기능이 또 빠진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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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가 안 되면 뭘로 조작하나요?
자, 여기 보시면 크리스탈 조그 다이얼 있죠?
아, 요거로 하나요?
네, 요걸로 이제 조작을 하는데 저는 사실 터치 기능을 잘 사용을 하진 않아요.
아, 네. 오,
이 조그 다이얼에 익숙해지시면은 사실 터치보다 조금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 내비게이션은 요걸로 해야지 좀 더 편하지 않나요?
맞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보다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을 하실 텐데, 특히 저는 티맵을 사용을 하는데 이게 음성 검색을 했을 때 인식률이 거의 저는 99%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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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쓸만하죠.
그래서 안 써보신 분들 꼭 티맵 음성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우와.
진짜 정확합니다.
<laughs>
그리고 공조기 조절하는 쪽 보시면은 여기는 또 통풍 버튼이 있어요.
네.
열선 버튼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앞으로 또 출고되는 차량들은 이 통풍 시트도 빠진다고 해요.
네. 아, 1억이 넘는데 통풍이 없는 게 말이 되나요?
그죠? 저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BMW 통풍 시트가 막 시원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네. 아, 네.
저도 거의 안 쓰긴 해서. 근데 또 이게 안 쓰는 거랑 또 없는 거랑은 아예 처음부터 좀 기분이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여름에는 좀 통풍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쉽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도 달려 있는데 이 하만카돈 스피커도 또 빠질 것 같고, 대신에 이제 하이파이라고 해서 기본 스피커가 또 들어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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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네요, 다 빼. <laughs> 그럼 21년에 이제 차 뽑은 사람이 승자 아닌가요?
<laughs> 그쵸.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빠지는 게 있는데 <laughs> 컴포트 시트도 빠져서 자세를 기억하는
네. 아, 다 빼요? 아, 그 중요한데.
이 메모리 시트도 빠진다라고 해요.
아이고, 그렇게 다 빠지면 얼마인가요?
할인을 얼마나 해주냐는 말인 거죠.
네.
<laughs> 원래 이제 가격이 한 1억 560만 원 정도 해요. 근데 P0-1은 360만 원 정도 저렴하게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아, 네.
P0-3번 모델은 reversing assistant까지 빠지면서 한 440만 원 정도?
아이고, 그렇게 중요한 걸 다 뺐는데 440만 원이면은 좀, 네.
짠 거 같죠. 빠진 옵션을 이제 이걸 또 사제로 설치하려면 한 1,000만 원 이상 나갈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도 나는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데이에서 리스 및 장기 렌트로 진행하시면 딜러사 최고 프로모션 적용해드리고요.
네. 어, 네.
무보증 무선납 조건으로 월 139만 원이면 리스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음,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재고를 또 확보해 놓고 있는 상황이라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 대기 중이니까요.
네. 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문의 주세요. 그리고 저희 카데이에서 이번에 새롭게 홈페이지를 개편하면서 고객님들이 직접 원하는 차량과 옵션을 선택해서 견적을 내볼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요?
<laughs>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홈페이지로 연결되니까요. 다른 차종도 보고 싶으면은 홈페이지에서 직접 견적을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BMW X6 30d 차량을 리뷰를 해봤어요.
네.
이제 또 옆에 BMW 530i 럭셔리 모델 차량도 대기 중에 있어서 얼른 이번 리뷰를 끝내고 또 새로운 리뷰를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장기렌트 카데이!
리스는 카데이. <laughs> 안녕.